파워축구! 구독으로 가장 빠르게 파워축구를 만나보세요. 다음 라운드 경기 찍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합니다. 파워축구! 예, 전북입니다. 성남, 와, 성남이 완전한 로테이션으로 나왔는데 비겼습니다. 좋은 결과는 아니지만 여전히 이 위고, 포항 같은 경우는 어, 질 뻔하는 경기를 어쨌든 적지에서 승점을 따냈으니 나쁘지 않습니다. 삼 위까지 점프했습니다. 예, 뭐 전북은 순위는 이 위지만 최다 득점 일 위, 최소 실점 일 위, 공수 밸런스는 좋다고 할 수 있고 네 경기 무패입니다. 뭐 최근 기세도 나쁘지는 않아요. 지난 경기 어떻게 보면 후유증을 어떻게 떨쳐냈을지. 뭐 포항 같은 경우도 두 경기 무패입니다. 지금 삼 위, 어느새 전북과 울산에 위협하는 위치로 됐어요. 예, 뭐 전북 같은 경우는 어, 사십이 골이나 뽑았잖아요. 홈에서 진짜 막강합니다. 절반을 넘는 골을 뽑았고, 근데 수비가 약간 흔들렸어요. 실점률이 일에 당하는 게 조금 그렇고, 포항 같은 경우는 두 경기 연속 득점을 이어가지만 네 경기 연속해서 골을 주는 점은 좋지 않아요. 열한 경기 무득점, 공격이 그렇게 좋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과연 포항은 전북전을 어떻게 준비할까요? 최근 맞대결 전적은 올 시즌 한 번 만나서 한 번 붙었는데 포항 홈에서 삼 대 일로 예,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제 친정팀을 상대로 한 일류첸코 선수가 멀티골과 결승골을 넣으면서, 하지만 포항 스틸야드에서는 그에게 박수를 쳐줬습니다. 매우 인상 깊은 좋은 문화라고 할 수 있어요. 리그 순위 변동을 보시면 전북은 삼 위에서 한 계단 올라간 이 위, 이제 울산을 위협할 위치. 어떻게 보면 이제 남은 경기에서 승리를 모두 거둔다면 일 위도 탈환할 수 있습니다. 맞대결도 있고요. 포항 같은 경우는 들쭉날쭉하지만 어쨌든 삼 위로 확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번에 이기면 삼 위를 조금 더 굳건히 지킬 수 있죠. 의미 있는 넘버, 전북 구단은 열세 명의 다이나믹 포인트 탑 백에 올랐습니다. 삼 위 한교원, 오 위 구스타보, 이십사 위 백승호로 집계됐고, 포항은 열 명의 선수가 다이나믹 포인트 탑 백, 일 위 강상우 선수입니다. 국대에 이번에 재승선한 겹경사 임상협, 강현무 선수가 그 뒤를 잇고 있죠. 뭐 선수 면면은 뭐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는 양 구단이죠. 양팀 핫이슈를 보시면 송민규 선수와 이용 선수가 대표팀에 발탁이 됐습니다. 특이사항은 송민규 선수가 이제 포항 소속이 아니라는 점이죠. 대표팀에 다시 승선을 했고, 포항은 지금 비상입니다. 팔라시오스 신진호 선수가 결장을 하거든요. 오스마르와 경합 중에 다이렉트 퇴장을 당한 팔라시오스, 그리고 포항의 핵심인 신진호 선수가 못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포항이 가장 뼈아픈 부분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비상이에요, 포항.
최고의 플레이입니다. 전북은 스물아홉 번의 라운드 베스트, 네 번의 엠브이피 속에 김보경 선수가 다섯 번의 라운드 베스트를 차지했습니다. 김보경 선수 뭐 패스 능력이 뛰어나죠. 도움에서도 상위 랭크를 찍고 있고, 포항은 열여덟 번의 라운드 베스트, 두 번의 엠브이피 속에서 임상협 선수 회춘했습니다. 세 번의 라운드 베스트, 두 번의 엠브이피를 차지했죠. 김기동 감독을 더 많이 웃게 해준다는 그 모습이 지금까지는 적중한 듯 보여요. 임상협 선수 잘해주고 있습니다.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구스타보 스물두 개, 일류첸코 이십 개, 바로 열두 개. 아, 진짜 엄청난 파괴력의 전북이고, 포항은 아, 임상협, 강상우 선수 둘이 합쳐야 구스타보 선수의 공격 포인트가 되지만 적재적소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죠. 살림에 비하면은 좋은 모습이고, 고영준 선수가 일곱 개로 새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은 전북은 홍정호, 이용, 송범근, 일류첸코, 최영준 선수. 전북은 이제 서른 경기를 뛰었고 포항은 서른두 경기를 뛰었네요. 권완규, 강상우, 강현무, 신진호, 신광훈 선수 순으로 나왔는데, 아, 전북은 신진호 선수가 나오지 못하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엄청난 핸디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진호 선수가 있느냐 없느냐에서 경기력 편차가 꽤 큰 포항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키 플레이어 보시면 최철순 선수, 최투지, 엄청난 체력과 활동량보다 투지가 더 빛나는 선수죠. 전북 원클럽맨이고 레프트백, 라이트백 때에 따라서는 센터백과 수비도 봅니다. 올 시즌 근데 험난한 주전 경쟁을 펼치고 있죠. 어, 김윤성 선수, 긴 다리 큰 키에서 나오는 준수한 왼발킥을 무기로 내세운 측면 플레이가 좋고 최근 두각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김윤성 선수가 잘해주면 강상우 선수가 공격 포지션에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김윤성 선수가 더 잘해줘야 됩니다. 아, 슬픈 운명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송민규 선수 포항에서만 뛰고 국내 다른 팀에서 뛰면 그 팀이 상무일 거라고 했는데 어쨌든 전북으로 갔습니다. 김기동 감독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했는데 어쨌든 송민규 선수 프로 선수 아닙니까? 대표팀도 발탁이 됐고 전북에 와서는 네 경기 공격 포인트는 없지만 날카로운 모습에서 기대하는 부분이 크고, 강상우 선수, 송민규 선수 영혼의 투, 진짜 짝 아니었습니까? 강상우 선수도 대표팀에 올랐지만 이제 포항 에이스는 강상우죠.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사오일 대 사삼삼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구스타보가 좋긴 하지만 주말 주중 경기 그런 컨디션 문제보다 일류첸코가 포항을 잘하는 점에서 선발 기회가 주어지고, 송민규 역시 유이십이 카드로 나올 거고, 박진성 선수가 조금 지쳐 보여서 최철순 선수가 나올 걸로 보이고, 포항은 강상우 선수가 왜 라, 라이트백에 있냐고 보지만 송민규를 막기 위해서 강상우 선수가 라이트백으로 배치될 걸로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승부 예측을 보시면 저는 전북승을 봅니다. 네, 전북이 승리할 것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송민규가 친정팀을 상대로 어떻게 보면 전북에게는 좋은 활약이지만 포항 입장에선 슬픈 활약을 펼칠 걸로 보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송민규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낼 걸로 보입니다. 전임에는 이번 라운드는 쉽니다. 곧 돌아온다고 하니 기다려주세요. 과연 슬픈 운명의 맞대결은 어떻게 될 것인가. 통산 맞대결 전적은 삼십팔 승 이십삼 무 삼십삼 패로 오 전 정도 전북이 앞섭니다. 올 시즌 전북이 한번 이겼고요. 열 경기 육 승 이 무 이 패로 뭐 최근 열 경기를 잘라도 좋습니다. 슬픈 운명의 대결이죠. 지금 이 위 삼 위 대결입니다. 울산 추격하려면 승점 삼 점을 먹어야 하는 두 팀입니다. 감사합니다. 파워축구!